안녕하십니까. JESLY 쌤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 영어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영어 시험 보는데 모르는 단어들이 빵꾸처럼 빵빵빵 나올 때 당황스럽죠? 이럴 때 어떻게 문제 풀어야 합니까? 모든 단어를 다 알면 너무 좋겠지만 어떤 단어들을 몰라요. 몰라도 문제는 풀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자, 핵심적인 주어, 서술어 그런 자리에 모르는 단어가 나온다. 그건 잘 좀 힘들어요. 그죠? 근데 그런 자리에는 어려운 단어가 잘 안 나옵니다. 사실은 어렵게 만들 수가 없어요. 주어나 이런 자리는. 그러면 결국은 형용사, 부사 뭐 이런 수식어 자리에 나올 텐데 몰라도 됩니다. 그냥 패스. 알면 좋죠. 근데 모르면 어떡해. 그냥 교포처럼, 미국 교포처럼 그냥 그거 단어 읽으면서 그냥 패스하면서 해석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된다는 얘기죠. 결국 무슨 얘기다? 저자의 주장을 초창기에 빨리 파악하는 것이 문제 푸는 거의 포인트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미리 주제에 대한 상식을 사회, 과학, 뭐 비즈니스 이런 주제들에 대한 상식을 한국말로라도 많이 쌓아놓으면 단어를 좀 모른다고 해도 감으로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한번 보시죠. 2022년 수능 홀수형 영어 문제 24번 문제입니다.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제가 이렇게 주황색으로 미리 색칠을 해놨습니다. 이건 뭐다? 내가 이 단어들을 모른다라고 가정했을 때 한번 문제를 풀어보는 겁니다. Mending and restoring objects often require even more creativity than original production. 그랬습니다. 자, mending은 알죠? mending은 안다고 해서 수리하는 거죠. 주어 자리인데요? 주어 자리인데 모르는데 어떻게 해요? 근데 이거 뭐죠? mending과 restoring이 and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같다는 얘기, 같겠죠? 그죠? 비슷하겠죠? 그리고 mending만 알면 된다. 하나, 둘 중에 하나만 알면 돼요. 자, mending, 자, 수리하는 거, restoring 모른다고 쳐요. 자, 수리하는 거, 뭐를 수리해? objects, 물건들을 often, 종종, 때때, 종종이죠, 종종, often, require, 자, 요구합니다. 뭘 요구해? even more, 더 심지어 더 뭐 많은 창의력을, 창의성을 요구합니다. 뭐보다? 오리지널로 생산하는 것보다. 그 얘기죠. 결국 뭐다? 수리하는 게 그냥 만드는 것보다 더 창의력이 필요해 라고 얘기합니다. 더 어려울 수 있어. 자, 벌써 끝났죠. 이 한 문장에서 이 사람이 말하고 싶은 게 벌써 끝났습니다. 사실은 벌써 저는 답이 보입니다. <laughs> 근데 한번 계속 가보시죠. 자, The pre-industrial blacksmith made things to order for people in his immediate community. 자, 자르고 갑시다. 자, pre-industrial, pre는 앞이죠. 더 앞이죠. 그죠? 산업화, 그죠? 앞에 blacksmith. 자, blacksmith 뭐죠? 이 많은 사람들이 그냥 대장장 이렇게 외우는데 왜 blacksmith인지 아십니까? 잠깐 넘어갑시다. 말하고 넘어갑시다. 자, 재밌으니까. black이라는 건 뭐죠? 검정색이죠. 그죠? 철이나 이런 것들은 검정색이고 재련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그죠? 그런데 뭐 나중에 나온 금이라든지 은 이런 거를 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Black의 반대말 뭐죠? White. White smith라고 하죠. 그죠? Smith는 원래 여러 가지 뭐 썰이 있는데 smith는 사실 그 때리다. 그죠? Strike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blacksmith 뭐죠? 철 같은 거를 때린 사람 말하는 거죠. 그죠? Anyway, 자, 넘어갑시다. 자, 만들었습니다. Things, 뭐, 물건들을 만들었는데 to order 하려고 만드는 게 to부정사가 아니라 어떤 그 뭐죠? 오더에 따라서, 자, 주문에 따라서 만들었다 이거죠. 어떤 사람들을 위해서 immediate community, immediate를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요? 커뮤니티만 알면 됩니다. 자, 커뮤니티 뭐죠? 동네, 동네 주변, 그죠? 그 사회, 공동사회죠, 그죠? Immediate를 모른다고 쳐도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 자, 공동체를 위해서 주문 들어오면 pre-smith가 만들었죠. Blacksmith가 만들었죠. 그죠? 만들었다. 그 얘기입니다. 오케이. 넘어갑시다. Customizing the product. Product을 customizing 아주 잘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만들어달라는 대로 요구하는 대로 해주는 거죠. 그죠? Modifying, modifying도 수정해주는 거고 transforming 모른다, 넘어가라. 자, 이런 자리에 넘어가죠. 특히 또 or 나왔어. 그럼 같겠지. 같은 계열이겠지. 넘어갑시다. It according to the user. 사용자에 따라서. 자, 결국 뜻이 해석이 된다. 자, 고칠 수가 있다. 이런 게 뭐를 뭐였다? Was routine. 일상생활이었다. 이거죠. Customers would bring things back. 가져옵니다. 고객들은. If something went wrong, 뭔가 잘못되면 repair was thus. 그래서 수리라는 게 뭐다? Extension of fabrication이다. 연장선상이다. 근데 fabrication 또 몰라. 자, 또 모른다 나와서 자, 뭐의 연장선상이래? 아, 뭐 그냥 뭐 만드는 거야 연장선상이겠구나. 만든 사람이 갖다 줬어. 주문에 따라서 제작을 해줬어. 근데 고장났어. 가져왔어. 그럼 그게 blacksmith의 그냥 일이라는 거죠. 쭉 그냥 일이라는 거. 루틴인 거죠. 그죠? 계속 갑니다. With industrialization. 몰라 이것도. 자, 뭐랑 함께래. 자, industrial 그냥 교포 스타일. Industrialization과 함께 그리고 eventually 결국은 with mass production 대량 생산과 함께 making things became 만드는 것은 어떻게 됐어요? Province of machine tenders. 자, 이것도 자, 뭔 소리야? Province는 뭐 province 성이나 뭐 지역 이런 건데 지역인데 machine tender 뭐 chicken tender도 아니고 machine tender래. Machine tenders 뭐죠? 모른다고 쳐요. 자, 아, 이거 다 모르겠어 뭔지. Making things 만드는 것은 그냥 됐대. 뭐가 됐대? 모르겠는데 with limited knowledge 이건 알겠어. Limited knowledge 뭐야? 제한된 knowledge 지식을 가지고 자식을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됐대. 자, 결국 뭐죠?
별거 아닌 거 된 거죠. 그죠? 옛날에는 굉장히 중요했던 일이 지금은 limited knowledge만 가지고도 할 수 있는 일이 됐다는 얘기죠. 근데 사실 뭐죠? 이게 다시 이제 짚고 넘어가면 province라는 거는 뭐죠? 뭐 지역이 있으니까 결국 뭐죠? 어떤 부분, 어떤 구역 이런 거죠. 그죠? 어떤 역할, 아, 뭐죠? 해야 될 일 부분들 이런 거죠. 근데 machine tender라는 거는 뭐냐면은 machine tender는 결국은 그 supervisor, supervisor 뭔지 아세요? 그 감독하는 거죠. 공장이 들어서면 큰 대량 생산하고 하면은 대장장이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관리하고 감독하는 것만 필요한 역할이 됐다 이런 뜻이겠죠. Anyway, 넘어갑시다. But repair continue to require a large grasp. 근데 또 이것도 몰라. 넘어가. Of design and materials. 자, 그러나 뭐 중요하죠. 항상 중요하죠. 반전이죠. Repair이라는 것은 수리하는 것도 수리하는 게 나오죠. 수리하는 것은 계속해서 요구한다. 뭘 요구해? 큰 뭔가를 요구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건 몰라도 돼. 넘어갑시다. Design and materials. 자, 디자인과 그죠? 재료들 이런 게 뭐 더 요구한대. 자, understanding of the whole and a comprehension of the designer's intention. 자, 전체적이고 어떤 이해를 해야 돼. 디자이너, 원래 만든 사람, 제작자의 의도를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굉장히 repair라는 게 중요하다, 어렵다는 얘기죠. 대체가 안 된다는 얘기죠. 계속 나옵니다. Manufacturers all work by machinery or by vast subdivision of labor. 1차 제조사들, 큰 대량 생산한 제조사들은 어떻게 일하죠? Machinery로 일하죠. 그죠? 기계로 일하죠. 그리고 방대한 submissive는 뭐 또 몰라. 이것도 몰라. 근데 labor. 자, 뭐 그냥 노동자들, 그죠? 일하는 거죠. 착착착 일하는 거죠. 그런데 not by hand죠. 그죠? So to speak 몰라. 모르겠어. 그럼 뭐죠? Not by hand. 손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라 대량 기계나 이런 노동, 그죠? 착착착착 하는, 그죠? 그런 노동에 의해서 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On 1896, 1896년에 누가 뭐 쓴 거겠죠, 그죠? Manual of Mending and Repairing Explain 이런 책에서 explain 했다, 설명했다. But 그러나 또 but이죠, 그죠? All repairing, repairing이 쉽지 않다는 얘기를 하겠죠, 그죠? Repairing must be done, 행해져야 된다 by hand, 손에 의해서. We can make every detail, 모든 걸 디테일, 아주 꼼꼼한 거, 세부적인 거 만들 수 있다. Of a watch or a gun, 그죠? Watch나 gun에 대한 그 세세한 것까지 by machinery, machinery를 만들 수 있어. But 또 but이죠, 그죠? 근데 뭘 못 만든다? Machine cannot mend, 고칠 수는 없어. When broken, when it is broken, 그것이 고장났을 때 수리는 결국 by hand, 사람에 의해서, 그죠? Expert, 사람에 의해서 수리되어야 된다는 얘기, 똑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또 나옵니다. Much less a clock or a pistol 그랬습니다. 덜, 훨씬 덜 하대. 시계 그리고 피스톨, 어? 피스톨 gun 똑같은 거 아니야? 모른다. 넘어가요. 넘어가. 그래도 해석이 되죠. 이미 끝났죠. 뭐죠? 뭘 찬양하는 거죠? Repair의 어떤 예술. Repair 하는 거는 정말 이거는 기계가 대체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 하는 거죠. 벌써 답이 1번이 딱. 저는 첫 문장부터 답이 보였습니다.
Still left to the modern blacksmith. 현대판 blacksmith, 대장장, 현대판 수리공들이죠. 자, 근데 마지막 거 찝찝하니까 하고 넘어갔어. Much less a clock or pistol. 이거 뭐 다른 선생님들 하는 거 좀 찾아봤는데 제가 뭐 이건 말할 것도 없고 이렇게 해석했는데 이거는 뭐냐면 결국 뭐냐. 자, watch는 뭐죠? Watch? 굉장히 작은, 그죠? 손목시계 같은 거죠. 그죠? 아주 세심하게 정말 이렇게 제가 스위스에서 가서 봤는데 이 굉장히 비싼 이유가 있죠. 이게 손으로 하나하나 이거 한 땀 한 땀 정말 정교하게 진짜 여기 눈에다 뭐 끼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Watch, clock은 뭐죠? 큰 거 그냥 대종시계 딩딩 훨씬 단순한 구조로 되겠죠. 그죠? 그 얘기죠. 자, gun과 피스톨의 차이는 뭐다? Gun은 모든 총기류를 다 얘기합니다. Machine gun부터 해서 그냥 뭐 handgun도 다 gun입니다. Gun은 큰 거고 정교하고 굉장히 세심한 건데 피스톨은 뭐죠? 예전에 나왔던 거. 이 뭐죠? 리볼버 같은 거 이렇게 실린더 있어가지고 돌아가는 거 있죠. 그죠? 그거를 보통 피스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죠? 훨씬 더 단순한 애들도 심지어 고장이 나면 when it is broken, when those are broken, machine이 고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자, 이 내용 어디서 나왔을까요? 한번 보면 Waste and Want라는 수전 스트라서가 미국 델라웨어의 역사 교수라는 분이 2010년에 발간한 책에서 10페이지 앞부분이죠. 제가 예전에도 한번 강의에서도 얘기했던 건데 앞부분 10페이지에서 발췌한 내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자, 결국 뭐다? 모르는 단어는 분명히 나오게 돼 있습니다. 정말 모든 단어를 다 알고 다 암기하고 머릿속에 완벽하게 해석을 하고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감을 빨리 잡아야 돼. 저자가 주장을 어떤 주장을 하는지를 알면 어떤 단어들 몰라도 그냥 어떻게 하죠? 그냥 축축축 넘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다. 자, 이상 JESLY 쌤이었습니다. 빵!